금방이라도 물살을 가를 듯한 지느러미, 튼실한 꼬리, 동그랗게 뜬 눈, 찬바람이 부는 이맘때 틀림없이 나타난다. 오늘의 베스트셀러 붕어빵입니다.
아, 간식거리로 최고죠.
붕어빵 역사에 길이 남을 녀석이 있다고 해서 찾아온 곳, 보는 순간 감탄사부터 나온다는 그 정체가 궁금한데요.
어머.
입이 떡 벌어지는 크기, 평생 낚시질로 도 닦았다는
야, 이게 잉어인데, 잉어.
이야.
강태공도 이런 월척은 초면일
야, 이거 너무 크다.
잉어빵.
겁니다. 일반
왕 붕어빵.
와.
붕어빵과 놓고 생각해도 이거야 원 고래 앞에 송사리 신세를 면치 못하는데요.
진짜 크네요.
크기가 실제로 너무 커가지고 혼자 못 먹을 것 같고 친구 한 5명에서 6명 이상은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아요.
붕어빵 5인분이네요.
크다고 해서 싱거울 거란 생각은 오산, 붕어 속을 채울 재료만 해도 무려 5가지. 쌀 반죽에 재료 올리는 것만도 삼만리, 몸집이 웬만한 월척 저리 가라니 익히는 시간도 이거 만만치 않겠는데요.
이게 뭐야?
일반적인 것들은 보통 3분이면 한 마리씩 한 마리씩 구워낼 수가 있는데요. 이거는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요. 한 15분 정도 걸린다.
빵틀에 떡하니 임금 왕자 새긴 붕어빵이니 재촉하는 건 도리가 아닌 줄로 아래오.
저거 그냥 숟가락으로 퍼먹어야겠어요.
한참을 기다려야 그 귀한 얼굴 보여주시니 모셔가는 손맛 이보다 좋을 수 없겠죠?
왕붕어 잡으러 갑니다.
남다른 몸집 덕에 요즘 찾는 이가 많아졌다는 초대형 붕어빵. 개봉박도 하자마자 드러난 웅장한 자태, 일단 먹고 볼 생각뿐입니다.
저 어떻게 먹죠?
생선 어두용이 어두용이.
15분 동안 온갖 정성 들여서 구워낸 붕어빵도 팔팔한 청춘들 앞에선 15초도 넘기질 못하고 순식간에 해체가 되는데요. 어디 어디 그려 그 맛은 어때요?
붕어빵도 크고 이제 붕어빵 안에 여러 가지 맛도 들어있고.
순식간에 사람들 배불리고 사라진 붕어빵, 장하다 장혀.
극이도 왕! 맛도 왕! 초대형 붕어빵 기왕!